오늘 뵈니까 점점 더 무게감 있는 시장님이 <laughs> 되고 계신 것 같아요.
살이 찌신 거 아닐까요?
시장님 인터뷰 이제 준비하면서 시흥시장 딱 치니까 삼미시장이 나오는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시흥시장 임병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시흥타임즈 우동완 기자입니다.
서성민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책을 내셨잖아요.
좋습니다.
네. 예, 어린이헌법. 항간에 이제 그 도는, 그 소문이 뭐냐면, 시장님 진짜 책을 썼겠냐. <laughs> 어?
음, 보좌관이 쓴 거 아니냐?
들이 많이. 어.
교정과 오탈자 정도 외에는 거의 백 퍼센트 임병택의 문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부분에 세계사와 한국사 부분도 좀 나오는데 이런 부분도 평소 제가 생각했던 내용을 그대로 좀 압축해서 썼다. 백 퍼센트 임병택 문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헌법 백십칠 조가 어떻게 되죠? <laughs> 헌법이 초등학교 오 학년 교과 과정에 나오긴 해요, 슬쩍.
음, 음,
나오긴 하는데 잘 이해를 못하고 넘어가는데 쉽게 설명된 걸 이렇게 보여주니까 아, 이런 거였어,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네.
저는 딱 그 벽 하나만 깨고 싶었어요. 벽 하나만. 뭐 책이 팔리고 안 팔리고 유명해지고 말고 이런, 이런 건 모르겠어요. 저로서는 전혀 중요하지 않고 헌법이 전혀 어렵지 않다. 헌법은 어린이 때부터 보고 배우고 느낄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 헌법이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우리 대한민국은 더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행복이 더 보편화되는 그런 세상이 되지 않겠냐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서 전혀 어렵지 않다. 충분히 어린이도 읽을 수 있는 게 헌법이다라는 걸 이 세상에 화두로 좀 던지고 싶었습니다.
그 유명해지는 거 중요하지 않다고 하셨는데 교보문고 오늘의 책.
마음을 비우니 예, 감사하죠. 정말 영예롭고요. 이제 대형 출판사하고 하지 않고요. 이제 막 책을 출판하려는 우리 시흥 출판사와 하다 보니 우여곡절은 많았습니다만 그래도 교보문고라는 곳에서 오늘의 책이다 라고 추천해줘서 저로서는 대단히 감사하고, 특히 추천글의 맨 마지막 문장이 사랑이 담긴 책이다 라고, 어, 어떻게 제 마음을 그렇게 읽어줬는지, 예, 실제로 헌법은 사람에 대한 사랑이거든요. 이웃에 대한 사랑이고 많은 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시민들이 페이스북 통해서도 축하의 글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면 그 영풍문고에서 혹시 시흥시 얘기하면서 K 골든코스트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우리 시흥이라는 도시가 이제 전국에서 열일곱 번째 인구가 오십만이 넘는 대도시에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시흥이라는 도시가 잘 알려지지 않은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흥을 정말로 더 전략적으로 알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우리 시흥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황금빛 해안이다. 이 바다라인의 시작은 물왕호수, 소래산, 은행천, 갯골 생태공원이 다 하나로 연결된 이 물길을 따라서 다양한 이제 미래산업도 유치되고 있고 또 생태관광 산업도 또 해양관광 레저 산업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날 좀 봐주세요. 우리 시흥이라는 곳이 있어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팝, K-방역처럼 K-골든코스트가 될 테니 우리 시흥에 많이 투자해 주시고 시흥 많이 찾아주세요 라는 그런 간절함이 담긴 슬로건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시흥이 가지고 있는 이 무궁한 잠재력과 이 가치를 우리 스스로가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면 누가 부여하겠어요? 우리 시흥시 이 바닷가 K-골든코스트 그 한 부분에 자리 잡게 되는 서울대병원의 파급 효과는 시흥을 뛰어넘어서 대한민국에 큰 힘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안 그래도 그 질문을 드리고 싶었어요.
네.
서울대병원이 이천이십육 년 이제 개원 목표로 시흥 시민뿐만이 아니고 인접 시민분들도 굉장히 기대하더라고요.
네. 서울대 교육의료 클러스터를 시흥시와 함께 만들겠다라는 게 이제 장기 프로젝트였잖아요. 제가 시장이 되고 지역 국회의원님을 비롯한 정치인분들과 또 시민사회와 협력해서 서울대병원 유치 노력을 계속 해왔고요. 정말로 감사하게도 서울대병원 병원장과 서울대병원의 구성원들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래병원을 시흥에 짓자라고 결의를 해주셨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올해 사월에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함으로 인해서 병원이 이제 설립이 확정됐고 또 이천이십이 년 설계비가 이번 이제 정부 예산안에 확정이 돼서 통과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명백한 사실이 됐습니다. 시흥에 지어질 우리 국립 서울대병원을 통해서 이제 대한민국 보건력의 역량을 강화시키는 다양한 연구 활동들과 의료의 질과 힘을 올리는 그러한 이제 서울대병원 의료진들의 역량이 집중되고 신산업 창출 효과 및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신성장 동력이 될 거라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비유를 좀 듭니다. 월급날이 됐을 때 의료진들이 회식을 하더라도 시흥 인근에서 하실 거 아니에요. 이천이십육 년도에 서울대 치과병원이 또 독립된 병원 건물을 짓기로 확정을 했어요. 국내 최대 규모의 이제 관악하고 비슷한 규모의 치과병원이 들어선다라면 이게 이십육 년도에 우리 서울대 병원과 서울대 치과병원이 함께 동시에 오픈하게 된다라면 더 많은 예, 의료 인력들이 상주할 것이고 저는 시흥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그렇게 확신합니다.
어. 다 이제 이야기를 듣고 보면 어느 하나 연관 안 된 곳이 없고 굉장히 큰 그림이잖아요.
네.
네. 거기다 더불어서 우리 시흥에 지금 예정된 전철 노선이 네 개가 추가로 더 들어온 거죠? 그 국가 철도망 구축 계획에 제이경인선하고 신구로선도 반영됐단 말이에요.
네.
제가 시장이 되고 나서 이제 인수위 단계에서는 이제 두 전철이 없었습니다. 우리의 이제 시정 목표는 아니었는데 문재인 정부와 다양한 인적 네트워크가 있었고요. 그래서 제이 경인선은 우리 대한민국 수도권의 서부를 살리는 중요한 기간 철도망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앙정부가 받아주기를 바란다라고 건의했고, 다행히 그게 이번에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다 반영이 됐고요. 신구로 전철 또한 대야역에서 전철을 타면 목동까지 이제 십오 분이면 갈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거 아니에요? 북시흥 쪽의 이 교통의 혁명이죠. 이것 또한 국가계획에 반영됐기 때문에 정말로 기대가 큽니다. 이제 신안산선이 개통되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목감동에서 시청 오기도 편한 거 아니에요? 정말로 어렵게 버스 교통에 힘들어하던 시민분들이 조금은 좀 숨통을 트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게 되고요. 서해선이 지금은 소사역에서 멈추잖아요. 근데 이 전철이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거쳐서 김포공항을 거쳐서 고양시 대곡역까지 이어집니다. 이 전철이 내년에 개통이 돼요. 김포공항까지 이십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십자형 전철망이 이제 내년에는 남북철도 서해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 신안산선 목감역 여의도까지 가는 전철, 거기에 더해서 월곶역에서 전철을 타면 시흥시청 거쳐서 판교까지 가는 전철이 이제 착공을 했기 때문에 개통이 되면 이제 월곶역에서 판교까지 이십 분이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전철이 하나 더 추가되는 거고, 근데 이 전철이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월곶에서 전철을 타면 강릉까지 한 시간 오십 분이면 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 강릉 가서 물회나 먹고 올까? 그래서 한 시간 오십 분 전철 타고 가서 강릉에서 물회를 먹고, 우리 저녁은 월곶 가서 노을 보면서 맥주 한잔 하자. 다시 한 시간 오십 분 전철 타고 월곶으로 오면 돼요.
그럼 월곶에 있는 물회집이 좀 그렇지 않나요? <laughs> 최근에 아동 출생확인증 그 확인 조례에 대해서 음. 시장님이 적극적인 응원을 좀 보내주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부모분들이 불법 체류자이시거나 축복받은 결혼에서 태어나지 않는 아이들이 있다면 존재하되 존재하지 않는 생명인 거죠. 그러나 시흥이란 도시에서 태어나는 생명에게는 그런 출생 확인을 시장의 권한으로 해줌으로 인해서 적어도 시흥이라는 곳에서만큼은 병원 치료라든지 교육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곳을 했으면 좋겠다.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운동인데 뜻있는 시민분들이 모여서 주민참여 조례 운동을 하시겠다라고 선언하고 이런 취지다라고 말씀하셔서 그 순수성이 훼손되지 않는 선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런 의미 있는 일을 하고 계신다라고 알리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에스엔에스도 이제 그런 분들 소식을 올림으로 인해서 주민 청구인 수를 채웠고요. 시의회에 이제 회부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서 시흥에서 시작된 출생확인증 운동이 적어도 생명은 차별하지 말자라는 공감대가 형성이 된다라면 결국은 이제 중앙정부 또한 입법의 미비 보완해서라도 충분히 의미 있는 정책의 변화까지도, 국가정책의 변화까지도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우리 시흥에서 뭔가를 변화시킬 수 있다면 전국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주장을 가지고 제가 지역 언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예전에 청년 조례도 사실 시흥이 좀 선제적으로 해서 모범 사례로 음.
아, 그랬죠. 예, 예.
꼽힌 것처럼 아동, 청년 이렇게 음. 연결되는 거죠. 근데 시흥이 이제 또 한편으로는 교육의 도시라는 건 시흥이 어떤 면을 보고 바라볼 수가 있는 건지.
이제 시흥이 급격히 성장하는 도시여서 좋은 게 있는데 반대로 시흥 곳곳이 공사장이에요. 그렇죠. 십 년 뒤면 정말 미래 도시로 되어 있을 텐데 그때까지 살아가는 시민분들은 과연 어떠한 삶의 질을 느끼면서 시흥에 산다는 자부심과 품격을 느낄까? 결국은 삶의 질로 승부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결국은 교육이지 않겠냐. 이 교육 서비스만큼은 정말로 우리 시흥시가 책임지고 시민들에게 또 시민분들의 자녀분들에게 서비스를 해주자 라는 각오를 가지고 우리 이렇게 갑시다라고 선언을 한 거죠. 네. 지금 당장 모든 게 또 만들어져 있는 게 아니라 제 임기 삼 년차 지나고 K 골든코스트를 품은 교육도시 시흥으로 가자라고 선언을 하고 다양한 이제 부서 간에 이제 칸막이 없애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교육 관련 정책 사업들을 다 한 곳에 내놔라. 그러니까 하나의 컨트롤 타워를 통해서 찾기 쉽고 알기 쉽고 배우기 쉬운 시스템을 만들자. 그게 먼저인 것 같다라고 선언을 하고 내년 초까지 플랫폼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우리의 목표는 그겁니다. 매년 이제 많은 분들이 우리 시흥시에 이사를 오시는데 전입신고하고 나면 서류 드리잖아요. 그때 이 스마트폰에 시흥교육을 검색하시면 시흥 시민으로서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교육 공간, 그리고 자녀분들을 위한 마을 교육을 비롯한 사 차 산업 체험교육 등등이 이거 하나로 확인이 됩니다. 라는 안내문을 드리는 게 우리 목표예요. 제가 늘 비유를 이렇게 됩니다. 시흥이라는 도시에 강남의 대치동과 같은 명문 학원가를 만들 수는 없다. 그러나 시흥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대치동 학원가에서 자라는 아이들보다 훨씬 더 삶에 대한 면역력이 강한 아이로 성장할 것이다. 미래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상에 걸맞는 창의적이고 융복합적 인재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우리는 바다도 있고 삼백 년 역사를 품은 호저벌도 있고 호수도 있고 산도 있고 다양한 체험학습, 실습학습, 집 가까운 곳에서 하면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서울대를 포함한 마을교육 자원들이 훨씬 더 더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고 키우는 데 더 의미 있게 작용할 것이다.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현안에 대해서도 좀 질문을 드려도 되나 싶은데 불편할 수도 있지만 <laughs> 근데 배곧 한전과 관련해서는 시에서 우리 이런 거 용납할 수 없다 의견을 명확히 하신 것 같은데.
세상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한전 측에 분명하게 선언을 한 겁니다. 예전에 이제 국가사업이라고 해서 그 시에 살고 있는 시민들 안전과 관련된 문제인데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는 것만큼 더 이상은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게 분명한 의지이고요.
건강과 안전에 대한 명확한 우리 시흥시 정부와 한전 간의 합동 점검이 있어야 됩니다. 예, 없었기 때문에 제가 그 사실을 인지하고 팔월부터 원점에서 재검토하라는 지시를 내렸고요. 주민들께서 이제 강력히 항의하시고 그래서 이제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한전이 분명한 입장을 가지고 예의를 갖춰서 우리 시흥시 정부와 시민들에게 이야기를 해야 저희가 논의에 임할 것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냥 하냐? 아니죠. 치밀한 검토와 대안, 대책을 함께 강구해 나가면서 갈 거라는 사실만큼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옛날 시흥시로 생각하면 안 돼요.
배곧대교도 이번에 한강환경기획청에서 재검토가.
배곧대교는 우리 배곧뿐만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경제에 있어서 이제 인천경제자유구역과 경기경제자유구역 이 두 곳을 연결함으로 인해서 국가적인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저는 대단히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이 시너지 효과는 더 크다라고 보고요. 우리가 이제 환경보호와 관련돼서 특히 철새보호와 그 습지보호와 관련돼서는 충분한 대안을 저희는 지속적으로 제시했다라고 저는 그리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참 안타까운 결과가 나와서 저도 지금 고심은 깊지만 앞으로도 계속 중앙정부와 환경청을 상대로 해서 우려하시는 부분은 저희가 그 이상을 해결할 테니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도 또 우리 시흥시의 미래를 위해서도 배곧대교는 계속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노력해 나가려고 합니다. 최적의 서식지 그 이상의 서식지를 우리가 마련해 준다라면 훨씬 더 철새도 좋고 사람도 좋지 않겠냐라는 게 제 기본적인 생각인데 앞으로도 계속 예, 설득해 갈 생각입니다.
초선 시장으로서 어떻게 주력을 하면서 남은 임기를 보내실 생각이신지.
여전히 코로나가 민생 과제의 첫 번째입니다. 코로나부터 일단은 그래도 좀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교육도시 관련된 이 시스템을 정비하는 데 있어서 올해 상반기 중에는 우리 종합 플랫폼이 세상에 오픈이 돼서 많은 시흥 시민분들이 수혜 받으셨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 마음 비우고 예, 진인사 하겠습니다. 우리 시흥타임즈와 함께 지금까지 삼 년 육 개월 동안 일을 해온 저 임병택 시장의 이야기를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왜 없겠습니까만 미래를 위해서 부족한 부분을 딛고 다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면서 열심히 뛰어나가겠습니다. 시흥이란 도시는 또 미래로 나, 나아가기 때문에 시흥에 산다는 자부심 꼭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강 꼭 챙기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